네, 칠 번 다시 봅시다. 네. 자, 이, 이, 그러니까 이게 시험 문제 나오면은 에이비씨로 내기 딱 좋아. 아, 에이비씨까지 될라나? 그러니까 이걸 잘 생각해야 돼. 여기 뭐가 있어, 지금? For example 있잖아. 어, 여기가, 뭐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뭐가 되는 거야? 첫 번째 예시가 되고, another가 나왔잖아. 얘는 뭐가 되는 거야? 또 다른 예시가 되는 거야. 그러면 뭐가? 이 문장이 뭐가 되는 거였어? 전체 글에 대한 주제문이 되는 거잖아. 그지? 근데 처음에 얘기하는 게 뭐야? 인간의 뭐에 대한 측면 얘기한 거야, 지금? 문화적 측면 얘기하잖아. 내가 이거 아까 뭐라고 해석했어? 변화하는 가변성 이거보다는 다양한이 더 어울릴 것 같아. 선생님 느낌에는. 맞지? 화려하잖아. 뭐 이런 거야. 어? 어. 우리가 딱 보이게 겉으로 보일 때 되게 다양한 것 같아. 하지만 그래봤자 뭐라는 거에 의해서, 빨리 뭐라는 것에 의해서 인간의 능력이라는 거에 그 한계뿐에 안 된다라. 알겠지? 그럼 얘는 요거는 뭘 얘기하는 거고 문화적 뭘 얘기하는 거야? 다 다른 각자 다른 뭘 얘기하는 거야? 무슨 성? Specific. 그치? 맞잖아. Specific 얘기하는 거야. 어? 어. Specific이 무슨 뜻? 특정한이란 뜻이잖아. 그치? 어, 이걸 얘기하는 거고. 하지만 이건 다 뭐야? 이건 공통적인 거잖아. 어차피 일어나봤자 얘는 무슨 적이 되는 거야? 바로 얘가 인간 내에서란 다 공통적으로 보편적이게 되는 거야. 거기에 대한 뭘 들은 거야? 첫 번째는 언어에 대한 예시를 든 거야. 언어 우리가 볼 때 뭐에 되게 화려하잖아. 다르잖아, 다. 그죠? 여기 다르다라고 나왔잖아. 근데 여기 뭘 해봤어? 그래봤자 인간이 만드는 거에 한 일부밖에 안 된다는 얘기를 해버렸어요. 알았죠? 봐봐. 우리가 어떠한, 어떠한 거에 반응할 때 느끼는 뭐, 이런 delight, disgust 이런 것도 뭐야? 문화적 어떤 감정이잖아. 그치? 그래 봤자, 그래 봤자 뭔가 특이한 것 같지만 그 감정조차도 어디 내에 있는 거라고? 어디 내에 있는 거라고? 그냥 어디에? 인간의 그냥 내에 있는 반응밖에 안 된다는 얘기를 하면서 끝나는 거야. 알았어? 어, 이게 보편성을 얘기하는 거고. 그치? 그래서 여기 기본적인, 다 갖춘 그런 기본적인 것밖에 안 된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. 알겠습니까? 뭔가 이렇게 대단한 거다? 아니다. 다 어차피 인간 내에서 다 공통적으로 이루어지는 거다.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았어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ABC 이렇게 시험 문제 나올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중간에 but 한 번 있으니까 잘 보세요. 알겠습니까? 네. 전체 글의 순서 좀 잘 보십시오. 자, 다음에 팔 번 볼게요.
와, 이거 쉬웠죠? 그죠? 네. 이제 variable, 어, variable이란다는 명사로 무슨 뜻입니까? 변인. 알았죠? 또는 뭐라래? 변수야. 알았지? 어. 봐봐. 오늘 왠지 평상시보다 수업 분위기가 되게 좋지 않아? 오늘 변수가 있었어. 그게 바로 뭐야? 뭘까? 오늘 민재가 안 왔잖아. 자, 농담이야, 민재야. 자, 보자. <laughs> 민재 운다고? 자, 씨. 역대급 반응이 없는 고삼 아이들입니다. 다 세탁기에 집어넣고 돌리고 버리고 싶어요. 자. 아, 씨, 빨래 해야 되는데. 아, 요즘에 이렇게 태양이가 자꾸 밤마다 힘들게 만들어요. 하, 그냥 한 군데다 좀 묻히지, 씨발, 왜 자다가 이곳저곳 옮겨가지고 이불을 다 빨아야 됩니다. 자, 보자. 자, 생각해봐. 뭐에 대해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. 어디? 아, 표준과학 실험에. 뭐하게, 알아내기 위해서 어떻게 특정한, 알았죠? 특정한 뭐가? Detergent가 바로 세제입니다. 알았죠? 여러분 세제 뭐 써요, 집에? 선생님은, 아, 씨발, 이름 까먹었다. 스파크인가 뭐 씁니다. 네, 되게 보편적인 거 써요. 그것이 뭐 하는지, 표백하는지. 블리치가 표백하다, 세탁하는 겁니다. 알았죠? 네. 때깔 잘 빼주는 거죠. 예. 이걸 알아내기 위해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생각해봐. 정상적인 사용에서는, 그러니까 뭘 알아내? 어떤 하나의 표백제가, 어째? 어때가 어떤지. 근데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다. 뭐 하는, 야기시키는, 뭐가, cause 목적어 to잖아요. 그죠? 세제가 뭐 하도록, 뭐 하도록, 활성화, 아, 저기, 뭐죠? 활성화 되도록. 그래 얘기죠. 그죠? 어, 활동하도록. 특정한 방식으로. 자, 이러한 것들이 바로 뭐가 있냐? 그 표백제, 이거 뭐라고 조사했어요? 활성 재료? 네? 유효 성분? 네. <clears throat> 유효 성분이나 또 두, 여기가 좀 어렵다. 잘 봐라. 자, 두 번째 어떤 형태나 온도. 뭐에 시작, 뭐에 물에 어떤 물 요렇게 가네요. 그죠? 아, 됐습니까? 예? 예, in which where로 바꿀 수 있습니다. 자, 그, 그 물질, 어떤 성분이 뭐 되어지는, 아, 그러니까 물의 온도나, 형, 알지? 당연히, 당연히 찬물, 뜨거운 물 할 때 당연히 세제가 더 잘 들기도 하고 안 들기도 하잖아. 그지? 어, 그런 얘기하는 거야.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바로 뭐가 되는 거야? 재료, 물질. 어떤 물질? 세탁되어지는. 그렇죠? 당연히 뭐, 그 이불 빨래 할 때랑 속옷 빨래 할 때랑 표백되는 게 다를 거 아니야. 그지? 어.
면 빨래할 때 이런 다 다르, 그지? 그 다음에 마지막에 뭐야? 세탁기. 됐어요? 어, 삼성이 좋아, 대우가, 대우가 요즘에 있나? 세탁기가? 아직도? 삼성이 좋아, 뭐지? 엘지, 씨바, 삼성, 현대 할 뻔했네. 현대 자동차지. 자, 만약에 있다 하면은, 있다 하면은 이렇게 했을 때, 뭐 되어지는, 사용되어지는, 뭐 하기 위해서, 세탁을 하기 위해서, 엘지냐, 삼성이냐, 똑같은 거 해야 될 거 아니야. 드럼이냐, 씨바, 그냥이냐, 이런 거 똑같은 거, 이거 뭐야, 이런 게 요소가 있는데, 아, 그 실험, 어떤 실험, 시작, 희망할 수 있는 뭐하기를 발견한 무엇이 과연 표백을 야기시켰는지를, 네. 알았어요? 이런 실험은 당연히 devised 뭐 되어져야 돼? 고안되어져야 돼요. 어떤 식으로? such a way 방식으로, 어떤 방식? 보장하는, 뭘 보장하는 이라고 가야 됩니다. 알았어요? 네. 뭐는 계속 변하고, 시작. 세제는 계속 변하고, 뭐는 그대로 있어야 돼? 얘네는 계속 있어야 되죠. 똑같은 게 계속 있어야 됩니다. 세탁기도 바꿔도 안 됐고, 물의 온도도 바꿔도 안 되잖아. 이해되죠? 이 얘기 진짜 많이 나옵니다. 알았지? 어, 그래서 나머지 것들은 항상, 아, 정답이 뭐였죠? 삼 번 읽어보세요. 거기 아주 훌륭한 단어 나오죠? 뭐가 나옵니까? 중요한 요소가, 요 단어가 너무너무 좋은 단어죠? 뭐 되어져야 된다? 따로 떼어져야 된다. isolate 알죠? 따로 떼어져다, 분리시키다 그런 얘기지. 뭐로부터? 다른 변수로부터. 이 얘기 진짜 많이 나옵니다. 이 얘기. 알겠어요? 뭐 할 때, 우리 실험할 때 따로 떼어놔야 된다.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만약에 가설이, 아직도 씨발 뭐 가설 이런 단어 모르면 안 돼요. 현섭씨. 몰랐어요? 아직도? 어, 알고 있었어요? 네, 닥칠게요. 자, 만약에 가설이 씨발 어디까지야? 여기까지야? 여기까지야? 여기까지, 여기까지. That 이하야. 근데 이 that 이하에 이게 나왔어. It is that 뭐가 나왔어 지금? 강조가 들어갔습니다. 야, 염소냐? 음, 염소, 그 염소 아니야? 염소가 씨엘인가요? 네. 씨엘은 저기 누군데 가수? 자, 보자. 표백, 바로 표백을 하는 것이 바로 뭐다? 염소였다. 염소, 알죠? 염소다. 라고 하는 가설이 있다면 그 실험은 뭐 해줄 필요가 있어? 이게 빈칸으로 나오는 거야. 이게. 이게.
해봐! 시작! 모든 다른 요소들은 만약에 어떻게 돼 있다면? 똑같게 남아있다면. 알았지? 바로 뭐의 시작? 염소의 있고 없고가. 존재 부재가. 됐어요? 됐죠? 이게 또, 비- 이게 빈칸이 나올 거보다 얘가 빈칸이 더 좋지 않냐? 니네가 봐도? 그지? 얘가 빈칸이 더 좋습니다. 얘가 바로 결정하게 될 것이다. 뭐를? 뭐인지죠? 자, 뭐인지 시작. 그 세탁기, 세탁 세제가 피백을 하는지 안 하는지. 요게 너무 좋았어요. 요게. 요게. 요거 빈칸 잘 냈고요. 맨날 나오는 얘기였습니다. 알겠습니까? 예? 예. 한 번만 끊어주세요. 병신같이. 아까 그냥 했, 했으면 됐는데. 아니야, 나 아까 치고 싶었어. 칠 번 때문에.